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을 범한 후 회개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단이 그에게 보내졌을 때 그 아이가 태어났기 때문에 십사 절 다윗이 그 죄에 대한 죄책감 아래 있었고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도 회개하지 않은 채 약 아홉 개월 동안 있었습니다. 그동안 다윗의 상태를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그의 마음이 그를 때리지 않았거나 하나님 앞에서 슬피 울지 않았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나는 기꺼이 그가 그렇게 하기를 바랐고 나단이 아이를 낳자마자 그에게 보내어 그 일이 공개적으로 알려지고 말하게 되었을 때 그에게서 죄를 공개적으로 자백하기를 바랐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다른 사람들의 훈계를 위하여, 그리고 그가 나단에 의해 일정한 제한이 있는 사죄를 받을 수 있도록. 하지만 이 아홉 개월 동안 우리는 그의 위로와 은혜의 행사가 중단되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중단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시간 동안 그는 시편을 쓰지 않았고 그의 하프는 음정이 맞지 않았으며 그의 영혼은 뿌리에만 생명이 있는 겨울 나무와 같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단이 그와 함께 있은 후에 그는 기도하기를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하나님이 그에게 보내신 사자. 우리는 앞장의 마지막 말에서 다윗이 행한 일이 주님을 불쾌하게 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따라서 주님이 원수를 보내어 그를 쳐들어오게 하고 공포를 일으켜 그를 붙들게 하셨어야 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를 체포하는 죽음의 사자? 아니요. 그는 선지자를 그에게 보냈습니다. 그의 신실한 친구이자 측근인 나단이 그를 가르치고 조언하도록 했습니다. 일 절. 그러나 하나님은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죄에 빠지도록 허용하실지라도 그들이 그 안에 가만히 눕는 것은 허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가 패역하여 그 마음의 길로 행하여 그대로 두면 끝없이 방황하였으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낫게 하리라. 우리가 그분을 찾기 전에 그분이 우리를 먼저 보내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분명히 길을 잃을 것입니다. 나단은 하나님께서 그를 향한 그의 선한 의도를 그에게 보내신 선지자였으며 칠, 사. 이제 그는 같은 손으로 그에게 이 진노의 기별을 보냅니다. 그의 사역자들의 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두려움을 말하든 안위를 하든지 반드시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단은 하늘의 환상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심부름을 다윗에게 갔습니다. 그는 다윗이 범죄하였으니 나는 그에게 가까이 가지 않겠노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원수로 여기지 말고 형제 같이 권하라. 살후 일, 일. 그는 다윗은 왕이니 감히 책망하지 못하겠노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를 보내시면 그의 얼굴을 부싯돌 같이 굳게 하시고. 그는 다윗에게 비유가 담긴 나침반을 가져왔는데 그것은 다윗이 보기에 가난한 이웃에게 잘못을 범한 신하 중 한 사람에 대해 나단이 그에게 한 불평으로 여겨졌는데 이는 상처를 시정하고 가해자를 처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네이선은 그러한 심부름으로 그에게 오는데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의심이 덜해졌습니다. 군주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억울한 사람들을 위해 중재하여 그들이 정의를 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나단은 다윗에게 한 부자가 자기와 다투지 못하는 정직한 이웃에게 끼친 심각한 해를 표현했습니다. 그 부자에게는 양떼와 소떼가 많았습니다. 이 절. 가난한 사람에게는 양 한 마리만 있었습니다. 세상은 너무나 불평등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무한한 지혜와 의로움과 선함은 부자는 자선을 배우고 가난한 사람은 만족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 가난한 사람에게는 양 한 마리, 암양 한 마리, 작은 암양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 더 샀거나 보관할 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케이드 양, 우리가 부르는 대로, 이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자녀들과 함께 자랐다. 삼 절. 부자는 어린 양으로 친구를 대접할 기회가 있어 가난한 자의 어린 양을 빼앗아 빼앗아 이용하였나니 이는 탐욕 때문이요. 사 절. 또는 오히려 호화롭지 않은데 그가 그렇게 부드럽게 길러지고 어린아이처럼 먹고 마신 양을 상상했기 때문에 그의 것보다 더 섬세한 음식이 필요하고 더 맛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그는 밧세바를 더럽힌 죄의 악을 그에게 보여주었다. 그에게는 아내와 첩이 많았고 마치 부자가 자기 밭에서 양떼를 지키듯이 그를 멀리 두셨다. 그가 한 마리만 가졌더라면, 그리고 그녀가 그 주인에게 암양처럼 사랑스러웠다면, 그녀가 사랑스러운 암사슴과 즐거운 노루처럼 그에게 사랑받았다면, 그녀의 젖가슴은 항상 그를 만족시켰을 것이고, 그는 더 이상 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피아로비 다섯 시 십구 분. 결혼은 음행에 대한 치료제이지만 많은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일치의 법칙을 범하면 방종한 정욕은 거의 줄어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아는 가난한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에게 자신의 영혼과 같은 아내가 한 명뿐이었고 항상 그의 품에 누워 있었습니다. 나그네 또는 나그네는 패트릭 주교가 유대인 저술가들로부터 설명하듯이 다윗의 마음에 들어온 악한 상상, 성향 또는 욕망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일부로 만족할 수 있었지만 우리아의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 사악한 기질을 여행자라고 부르는 것을 관찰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그럴 뿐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손님이 되고 결국 집의 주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구절의 시작 부분에서 여행자라고 불리는 사람은 그 구절의 끝 부분에서 남자라고 불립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다윗의 가슴에 있는 정욕이 단지 하룻밤만 머무르는 나그네와 같았음을 관찰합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거기에 거주하고 통치하지 않았습니다. 이 비유로 그는 다윗에게서 자신에 대한 선고를 이끌어냈습니다. 다윗은 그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하고 나단 자신에게서 그것을 들었을 때 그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즉시 범죄자에게 판결을 내리고 맹세로 그것을 확증했습니다. 오. 육 절. 저것, 어린 양을 빼앗은 그의 불의에 대해 그는 율법에 따라 출 이십이, 일. 한 마리의 양 네 마리를 네 배로 갚아야 했습니다. 그의 포악함과 잔인함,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즐거움 때문에 그는 사형에 처해져야 합니다. 만일 가난한 자가 부자의 주릴 때의 심정을 만족시키려고 그의 물건을 도적질하면 그는 그 집의 모든 재물을 갚아야 할지라도 배상할지니. 여기서 솔로몬은 간음죄를 그것과 비교한다. 삼십이 절. 그러나 부자가 훔친 것이 궁핍 때문이 아니라 방탕함 때문이 아니라 단지 오만하고 성가시게 보이려고 훔쳤다면 그는 그로 인해 죽어 마땅합니다. 만일 그 선고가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된다면 그것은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는 현재의 다윗의 성질에 거친 성질에 전가되어야 합니다. 그는 마침내 그 비유를 적용할 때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는 비유로 시작하여 신중함을 보이셨으며 책망하는 때에도 신중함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여기에서와 같이 가해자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을 유죄 판결하고 정죄하도록 데려올 수 있다면 잘 관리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그의 적용에서 그는 자신의 신실함을 보여주고 다윗 왕 자신을 마치 그가 평범한 사람이었던 것처럼 명백하고 둥글게 대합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잘못을 저지른 사람은 당신이요. 당신의 이웃에게는 훨씬 더 큰 죄입니다. 그러므로 당신 자신의 판결에 따라 당신은 죽어야 마땅하고 당신 입에서 나오는 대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 이웃의 양을 취한 자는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느냐. 내 남의 아내를 취한 자가 아니냐. 그가 어린 양을 잡았으나 너와 같이 그 임자에게 생명을 잃지 아니하였느니라.